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 광명병원입니다. 병원 진료를 앞둔 환자와 보호자가 병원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중앙대학교광명병원 외래진료 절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신분증, 진료 의뢰서, 타병원 진료기록지, 영상 씨디 등을 가져오시면 됩니다. 진료 예약, 서류 준비를 모두 마치셨다면 병원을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병원 로비 왼편에 위치한 일 번 키오스크에서 번호표를 뽑습니다. 원무 통합 창구 순번 표시 모니터에 본인 번호가 뜨면 해당 창구로 이동하여 가지고 온 신분증, 진료 의뢰서를 제출하고 진료과 위치를 안내받습니다. 등록할 영상 씨디가 있다면 삼 번 키오스크로 이동하여 영상 씨디 등록 후 해당 진료과로 이동합니다. 안내받은 진료과로 이동해볼까요? 병원 곳곳의 층별 안내, 무인 안내 키오스크를 통해 진료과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진료과에 도착하셨다면 진료과 앞에 위치한 접수 키오스크를 통해 접수하실 수 있는데요. 주민등록번호 열세 자리 또는 등록번호를 누르시거나 원무팀에서 받은 영수증의 바코드를 인식시키면 됩니다. 번호표를 받고 대기 공간에서 기다립니다. 번호가 호출되면 진료과 접수를 하고 지참한 서류가 있는 경우 제출합니다. 안내에 따라 신체 계측과 혈압 측정을 하고 진료실 앞으로 이동합니다. 진료는 예약순이고 진료실 앞 전광판을 통해 본인 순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담당 직원이 호명하면 안내에 따라 진료실에 입실합니다. 진료 후 담당 직원에게 안내를 받고 무인 수납기 또는 일 층 원무 통합창구에서 진료비 수납 후 처방전을 발급받습니다. 주차는 외래 한 건당 네 시간 무료이며 주차 등록은 무인 키오스크 또는 원무 통합창구에서 가능합니다. 관련 문의는 일 층 안내데스크에 문의 부탁드립니다. 중앙대학교 광명병원은 환자가 편리하고 신속하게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언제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